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4장 10절로 20절, 빌립보서를 마감하는 말씀입니다. 제목은 빌립보 교회의 헌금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기록해 놓은 겁니다. 그러면 오늘의 우리의 헌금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를 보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 10절부터 합독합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나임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러나 내가 내 괴로움에 함께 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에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에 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무래도 좀 <clears throat> 여러분이 주보를 잘 보시면서 제가 좀 오늘 아무래도 판서를 좀 해서 여러분 쉽게 이게 좀 이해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 헌금이니까 그래요. 아, 뭐 목사가 동기를 가지고 얘기하는가 보다. 천만의 말씀이야. 막말로 말해도요, 여러분이 교회 헌금만 해도요, 목사는 지장 없어요. 엘리야는요, 까마귀를 가지고도 하나님 먹이셨고요, 사르밧 과부를 통해서도 먹였어요. 딴 걱정하지 마시고 딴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복받을 생각하셔야 돼요. 특별히 돈 얘기입니다. 많은 사람이 돈의 노예가 됩니다. 어떻게 하면 돈의 노예가 확실히 될 거냐. 그래서 대학 다니고 열심히도 하고 목적은 돈이요.
혹시 뭐 다른 생각이 있습니까? 돈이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선택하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돈을 위해 살아왔잖냐. 그러면 그 돈이 너를 정말 행복하게 하더냐? 그 돈이 너의 모든 걸 해결해 주더냐? 생각해보라 이게. 그래서 주인을 바꾸라. 그 돈을 만드신 주인을 바꾸라. 주인을 택할 거냐? 그 돈을 만드신 분을 택할 거냐? 그분이 만드신 돈을 택할 거냐? 선택해야 돼요. 오늘이 그 시간이에요. 결단하셔야 돼요. 여러분의 일생이 돈 걱정 없는 인생, 여러분의 자녀가 정말 시대를 살리는 일꾼으로 될 거냐 안 될 거냐, 오늘 이 말씀 속에 달렸다고 봐야 돼요. 물론 좋은 대학 나와가지고 공부 잘해가지고 좋은 직장에 돈을 많이 벌 수 있죠. 그러나 한마디로 말해요. 돈의 노예. 그 돈을 없애주면요, 이 사람은 자살해요. 모든 걸 잃어버린 거예요. 그러면 실패한 인생이요. 뭐예요? 잘못 잡은 거예요. 잡을 걸 못 잡고 잡지 않아야 될 걸 잡은 거예요. 그래서 망하는 거예요. 왜 인생 수고해도 우리가 노년에 뭔가 허전한 인생이 뭡니까? 잘못 잡아서 그래요. 그리스도를 잡으면요, 그런 법이 없어요. 육신은 늙어가도요, 우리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져 가야 되는 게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그럼 오늘 결단하셔야 돼요. 제일 무서운 적이 멤머니즘이에요. 돈을 놔두고 하나님을 잡을 수 있겠냐? 그게 성공자예요. 그게 지혜로운 자예요. 위대한 선택을 한 사람이에요. 록펠러는요, 최고의 축복을 받았어요. 그래도 그는 돈에 얽매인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는 하나님께 얽매인 사람이었어요. 그는 예배에 성공한 사람이고요, 말씀 중심의 사람이었고요. 그 물질을 하나님 주신 것을 알았고 그 물질을 어디에 쓸 줄을 하나님의 말씀 따라 행한 사람이에요. 지금도 그 사람의 영향력은 큰 거예요. 한 시대에 살다만 가는 게 아니라 오고 오는 세대에 우리 자녀들에게 영원한 해답을 줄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그런 예배는요, 성공하는 예배예요. 믿습니까? 자, 그러면 오늘 크리스찬 중에 어떻게 하면 되느냐? 많은 사람들이 크리스찬이잖아요. 다 예수 믿고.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에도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아직도 세속 경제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세속적 경제관. 열심히 해서 내가 돈을 벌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얼마나 생각이 기특합니까? 그러나 방법이 틀렸어요. 방법이 틀렸어요. 어떤 사람을 원하냐? 복음 경제관을 원했어요. 내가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그리스도가 나를 쓰신다 하는 그 생각을 해요. 내가 주인이 돼서 자기중심. 이게 세속 자기중심이에요. 그리고 돈 중심이에요. 이렇게 이미 막 각인돼 버렸어요. 부모에게서, 사회에서, 친구들에게서, 직장에서 완전히 각인돼 버린 거예요. 마귀가 준 방법이요. 틀림없이 멸망합니다. 틀림없이 멸망합니다. 어떡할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복음 경제관은요, 틀림없이 성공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어디를 봐야 되냐면요, 우리 학개서 1장 6절로 11절을 좀 보셔야 돼요. 학개서 1장, 학개서가 어디냐면 마태복음 바로 앞에. 말라기 나오죠. 앞에 스가랴 나오죠. 그 앞에가 학개서예요. 1310쪽입니다. 1310쪽. 자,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사는 거예요. 우리 6절 보겠습니다. 5절부터 봐야 되겠네요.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나. 행위를 살펴야 돼요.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내가 지금 오늘날 형편이 뭔지 빨리 살피셔야 돼요. 6절입니다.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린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너희가 많은 것을 바랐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앞으로 버렸느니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 집을 짓기에 빨랐음이라. 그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하늘은 이슬을 그쳤고 땅은 선물을 그쳤으며 내가 이 땅과 산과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땅의 모든 소산과 사람과 가축과 손으로 수고한 모든 일에 한재를 들게 하였느니라. 한재가 뭐요? 가뭄이 오는 거예요. 비를 주지 않는 거예요. 심었는데 비를 안 주는 거예요. 물을 퍼나는 것도 한계가 있어요. 그 뜨거운 햇빛을 막아낼 방법이 없어요. 누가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돼서 돈을 목적으로 사는 인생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교회, 복음, 성전이란 말은요, 여러분 교회를 통해서 복을 받아요. 교회 아니고는 복 받을 길이 없어요. 하나님은 항상 교회를 통해서 역사를 해요. 그러니까 어디 중심이냐? 복음 경제관, 헌금 중심.
이거 뭐 나중에 보고요. 좀 나중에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한 말이 뭡니까? 이 사람들이요, 많이 뿌렸어요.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했다니까요. 많이 뿌렸는데 수입이 적어요. 수확이 적어요. 두 번째는요, 많이 먹었어요. 많이 먹었는데 배가 고파요. 배가 부르질 못하는 거예요. 차질 않는 거예요. 내 양이 차질 않는 거예요. 많이 마셨는데 흡족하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살지 않으십니까? 열심히 했는데 부족해요. 가질 만큼 가져왔는데 쓰고 보니까요, 부족해요. 많이 입어도 많이 입어도 따뜻하지 못해요. 또 많이 삭세를 받아와도 월급을 많이 받았어요. 그런데 뭐요? 구멍 뚫린 전대 같다 그랬어요. 할 말이 없어요. 다 그렇게 살아요. 다 그렇게 살아요. 그러다가 막 마음고생해가지고 어느 날 병을 얻어버리고, 그리고 그동안 모아놨던 집 다 팔아서 병원비 다 보내버리고, 자식들에겐 빚 줘버리고, 그러고서 세상을 떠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오늘날에, 그러면 이게 누구냐? 예수 믿고 세속 경쟁 아직 안 바꾼 사람. 아직도 돈 중심, 아직도 자기 중심. 예수를 믿는데 참고를 안 한 거예요. 믿질 않는 거예요. 듣기는 들어도 믿질 않아요. 믿긴 믿어도 올인을 안 해요. 올인을 안 해요. 이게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은혜는 받았는데 실제로 나가면 또 자기 중심, 또 돈 중심. 생각 자체가 그러고 삶의 방법, 목적이 그래요. 그러면 봅시다. 복음 경제는 어떻게 됩니까? 창세기 22장 1절로 33절이에요. 복음 경제가 잠깐 보셔야 돼요. 창세기 26장. 이 사람은요, 오직 예수예요. 자, 어떤 일이 벌어졌나? 26장 1절 봅시다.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 내려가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마라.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거주하라. 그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후손에게 주리라. 아멘. 거기까지만 딱 보시면 돼요. 언약 중심, 하나님의 말씀 중심. 현실은 지금 가물다고 얘기했어요. 분명히 흉년이 온다. 사업이 안 돼. 지금 코로나를 내가 보낼게. 굉장히 어려울 거야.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상황을 보는 게 아니에요. 나 중심, 돈 중심인 사람은요, 코로나 속에 완전히 묻히는 거예요. 다 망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언약 중심, 하나님의 말씀 중심, 오직 복음으로 결론 낸 사람, 오직 예수. 그 사람은 어떤 결과가 옵니까?
12절부터 12절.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백배나 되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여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었더라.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절대 불가능, 절대 불가능인데 절대 가능으로 바꿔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요. 체험하셔야 돼요. 한 번만 체험하면 인생이 바뀌어요. 근데 대부분이 아, 흉년이래, 코로나 왔대, 안 돼, 나도 안 될 거야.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말씀에 사로잡혀야 되는데 그냥 세상 생각이요. 그래서 절대 불가능으로 가능으로 바꾸는 사람. 그래서 100배의 응답을 받으세요. 한 해에 100년치 응답을 받아버렸어요. 두 번째는요. 두 번째 우리가 뭐냐면 26장이죠. 자, 15절부터 우리 22절까지 15절부터 22절까지 봅시다. 그 아버지 본래 아브라함 때에 아버지의 종들이 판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정막을 치고 또 거기 거류하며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들이 그 우물을 메웠음이라. 이삭이 그 우물들을 이름을 그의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를 파서 샘근을 얻었더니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하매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미암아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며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툼으로 그 이름을 싯나라 하였으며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이게 뭐냐면 절대 무소유. 몇 번을 사업이 실패했냐? 6번을 실패했어요. 우물을 팠는데 뺏기고, 우물을 팠는데 또 뺏기고, 우물을 팠는데 뺏기고, 힘이 없으니까. 여러분이 그런 일을 당한다니까요. 그런데 뭘 믿은 거예요? 말씀을 믿은 거예요. 복음을 믿은 거예요. 그랬더니 어떻게 됩니까? 무소유가 풍부한 삶으로 바꿔지는 거예요. 그 샘이 근을 얻게 되고 더 넓은 땅을 얻게 되는 거예요. 실패할수록, 문제에 올수록 하나님은 절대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꾼 하나님이 무소유한 자를 풍부한 자로 바꿔나가는 거예요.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요, 절대 무능한 자예요. 자, 그러니 어떤 일이 벌어졌냐?
우리 26절로부터 28절까지 26절 28절입니다. 아비멜렉이 그 친구 아훗삿과 군대 장관 비골과 더불어 그랄에서부터 이삭에게로 온지라. 이삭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에게 너희를 떠나게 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심을 영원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나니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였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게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라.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무슨 얘기입니까? 절대 무능이 절대 능력으로 바꾸신 거예요. 그것도 영원한 것. 뭐 했다고요? 뭐 하는 게 아니에요. 말씀 따라가는 거예요. 흐름 따라가는 거예요. 믿습니까? 몸 싸우지 않았다니까. 이거 하려고 몸부림한 게 100배 얻으려고 10배 일한 게 아니에요. 그의 흉년이요. 힘써봐야 그게 거기요. 근데 100년을 얻었어요. 절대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게 이게 복음 경제예요. 빼앗겼어요. 무능했어요. 어떤 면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분한 거든 거예요. 그렇죠. 오히려 이제 강한 자가 찾아왔어요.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다. 이제 불가침 조약을 맺죠. 내가 너를 절대 건들지 않겠다. 너도 나를 건들지 말아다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게 서밋이 됐다니까요. 자, 그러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집니까? 이 중요한 이 차이가 뭡니까? 뭐죠? 여러분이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걸 아셔야 돼요. 이전 것은 지나갔더라. 이전 건 지나갔어야 돼요. 이것이 지나갔어요. 이전 것은 지나갔다. 이걸 지나갔는데 아직도 잡고 있어요. 이렇게 살아왔거든요. 이렇게 사람들이 살고 있거든요. 이걸 자식에게 또 가르쳐 주거든요. 누가 그러잖아요. 자식은 잔소리 되는 게 아니고 자식은 부모의 뒷모습을 보고 배운대요. 부모의 말을 믿는 게 아니에요. 부모의 뒷모습을 보고 자식은 따라간대요. 부모가 어떤 삶을 사느냐에 따라서 자식은 그대로 따라가는 거예요. 이건 피할 방법이 없어요. 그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어떻게 살랍니까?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 이것이 뭡니까? 이 새 것이 뭐죠? 새로운 주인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새로운 주인이 있습니다. 실패한 나가 아니라 승리한 그분입니다. 그 예수 안에 모든 것 다 있습니다.
골로새서 2장 2절로 3절. 그 안에 다 있어요. 어디서 왔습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온 거예요. 하늘에서 내려온 거예요. 이건 세상 방법이에요. 하나님이 흩어버려요. 왜? 이걸 가지면 안 되니까. 근데 더 열심히 하네. 하나님이 흩어버리니까 더 열심히 하네. 이제 막 빌려다 갖다 대네. 완전히 망해버리는 거예요. 틀림없이 망해요. 왜요? 바꾸라고. 그래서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만을 위해 살아라. 이 삶을 위해서 생각을 바꾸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헌금이 결정되는 거예요. 그러면 보세요. 왜 헌금이 결정하냐? 여러분이 주인이 여러분도 아니고 예수도 아니고 하나님도 아니고 돈이에요. 돈. 돈 많이 준다? 별짓을 다 해요. 어디든지 가요. 배반도 한다니까요. 목숨까지 걸어요. 돈을 위해서. 그리스도를 위해서 목숨 갑니까? 아니요. 어림도 없죠. 무엇이 중요합니까? 무엇이 여러분의 운명을 결정합니까? 돈입니까? 천만의 말씀이에요. 그러면 방법이 뭡니까? 방법은 간단해요. 하나님의 방법이요. 딱 두 가지예요. 오늘 메시지가 그래요. 하나님이 고난을 통해서 주는 거 있고요. 한 사람은 헌금을 통해서 하나님이 바꿔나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고난을 통해서 배운 바울이 배웠어요. 어떤 걸 배웠습니까? 오늘 본문으로 다시 넘어가죠. 11절입니다. 11절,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 나는 어떤 형편에도 뭐예요? 자족한 걸 배웠다. 왜 자족 아니에요? 무능해서 자족이 아니에요. 없어서 자족이 아니고 하나님이 형편을 가족하면 거기에 순응에 맞춰 나가야 되는 거예요. 믿습니까? 내 운신의 폭이 넓어져 가야 되는 거예요. 궁핍에 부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아는, 어떤 사람은 가난하면 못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그 연약한 자요. 연약한 자요. 부자 되면 또 적응 못한 사람이 있어요. 한 번도 부자 돼본 적이 없거든요. 그릇 자체가 그런 그릇이 아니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일체의 비결을 배웠어요. 그러면 결과가 뭡니까? 4장 13절이에요. 이 결과가 나와야 돼요. 다 같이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 다시 이게 뭔 말입니까? 예수 안에서 모든 것 할 수 있다. 이게 하나님이 요구한 축복이에요. 요걸 가지고 세상을 살아야 돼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그러니까 항상, 항상 좋은 것 줍니까? 물론 항상 좋은 것 줬는데 여러분 보기에는 아닐 수도 있고 될 수도 있어요. 때로는 고난도 있고 질병도 주고 멸치도 주고 핍박도 주고 어려움도 줘요. 그때 과연 예수 안에 있을 수 있겠냐? 여러분이 하나님의 약속 말씀 안에 있겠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보니까 되어지거든요. 그래서 예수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는 무궁무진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믿습니까? 누가요? 내가. 내가 변해야 돼요. 그럼 두 번, 헌금은 어떻게 됩니까? 자, 헌금은 어떤 결과가 되냐면 우리 14절부터 19절까지 보겠습니다. 읽을까요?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도다. 데살로니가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더라. 빌립보 교회만 헌금을 했어요. 많은 교회를 세웠어요. 그런데 빌립보 교회만 두 번 했어요. 그런데 이들의 축복이 뭐냐? 17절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았으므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그 결론이 뭡니까? 헌물을 드렸어요. 그 결론이 어떤 결과가 냐? 19절입니다. 여기 중요합니다. 여기서 얻어질 게 있어요. 여기서 뭐냐? 4장 19절이에요. 이 결론 못 얻으면요, 예배 실패한 사람이에요. 다 같이 봅시다. 나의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나는 예수 안에서 모든 걸 할 수 있는 결론이 나와야 되고요. 그런 하나님 앞에 헌물을 드린 사람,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드린 것은 그분은 하나님께서 풍성한 대로 모든 필요 채우신대요. 이 결론이 나와야 돼요. 그게 예배 성공자예요. 체험하셔야 돼요.
그냥 고난이 아니고 그리스도와 함께한 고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같이 고난에 들어가는. 이 빌립보 교회가 같이 들어갔어요. 이 고난 속에 같이 들어갔어요. 외면하지 않았어요. 바울이 어려울 때 외면하지 않았어요. 전도자가 어려울 때 외면하지 않았어요. 그게 하나님이 주신 고난이라는 걸 알고 거기에 같이 동참하고 오히려 드렸어요. 드렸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받으실 향기로운 예물이 된 거예요. 하나님이 기억하는 예물이요. 제자의 이름으로 냉수 한 그릇을 대접하는 자에게는요, 하나님이 그 상을 결코 잊지 아니하리라. 헌금의 의미입니다. 돈을 얼마 드렸냐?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여기 액수는 나오지 않아요. 액수는 중요하지 않아요. 과연 내가 마음을 닫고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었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헌금이 믿음이 좋아서라고 하면 좀 이상한 거예요. 아, 헌금을 드리면 내가 헌신했다? 이렇게 되면 틀린 거예요. 뭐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경제의 흐름을 알면 끝나는 거예요. 경제의 흐름을 알면 끝나요. 흐름을 모르면 믿음으로 했다고 그러고 헌신했다고 나와요. 근데 선만의 말씀, 그냥 흐름이요. 모든 만물은 주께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께 돌아가는 거예요. 그 흐름을 알면 돼요. 땅에서 나오는 법이 없어요. 여러분, 사람에게서 나오는 법이 없어요. 미국도, 그 대단한 미국도 수많은 싱크탱크가 있는데요. 미국도 어려움이 온 거예요. 유럽이 어려움을 당하는 거예요. 경제는 어디서 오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께 하늘에서 내려오지 않은 경제는 없어요. 하나님이 주지 않은 걸 받을 수 있는 방법은 하나도 없어요. 요한복음 3장 27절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는 거예요. 근데 하늘에서 가져올 수 있는 방법이 뭐냐? 고난을 이길 수 있는 자가 하나님의 헌금의 의미를 알아서 드릴 때. 드릴 때. 이걸 어릴 때 가르쳐라. 어릴 때 가르쳐라. 헌금 액수가 적을 때 가르쳐라. 클 때는 못해요. 시험 들어와요. 마귀의 역사예요. 지금부터 하셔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은요, 평탄대로가 돼요. 여러분의 자녀는요, 시온의 대로가 돼버려요. 생각해봐요. 돈 걱정하지 않는 사람, 줄 수 있는 사람, 베푸는 사람, 나눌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아직도 여기에 잡혀 있다면 빨리 바꿔야 돼요. 내가 바뀌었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여러분 자체가 하나님 것이라는 것과 내 있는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나온 것과 내게 있는 모든 것이 주께로 돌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알면 인생은 간단한 거예요. 어려운 게 아니에요. 작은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삶은요, 채우시는 걸 보게 될 거고요. 이 두 가지 결론이 나와야 해요. 믿습니까? 자, 그러면 결론 얘기합니다. 미션입니다. 미션.
수입의 10분의 1은 그 위에 다 그 얘기예요. 지금 그 얘기한 거예요. 수입의 10분의 1은 교회를 위하여, 10분의 1은 전도와 선교를 위하여 드리도록 하자. 많은 걸 요구하는 게 아니에요. 어떤 전도자는 10의 9조를 드리라. 네가 10의 1 가지고 되겠다. 그렇겠죠. 아니 10억을 버는데 10의 1만 해도 1억 가지고 뭘 못 살겠습니까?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우리는 아직 연약한 단계이기 때문에 11조 꼭 드리세요. 어떤 사람은 막 정확하게 계산하는데 그럴 필요 없어요. 그 앞에 4, 4, 5 입 해가지고요. 넘기게 드리면 돼요. 드리세요. 그리고 전도, 선교, 헌금을 드리세요. 그게 여러분이 사는 방법이고 세상을 살리는 방법이에요. 어린아이의 도시락 하나가 5,000명을 먹이고 살렸다는 사실을 잊지 않으셔야 돼요. 어린아이는 그게 자기 삶이에요. 그게요. 그건 부모가 그 아이만 먹으라고 줬는데 드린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걸 주님의 손에 들려니까요. 이게 세상을 뒤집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의 재물이 하늘에서 오길 바라고 여러분의 재물이 주님의 손에 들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습니까? 그러면 끝난 거예요. 나머지는 읽으시면 돼요. 이제 집에 가셔서 이거 그대로 읽으세요. 전체 이야기는 이 이야기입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님 감사합니다. 들을 수 있는 귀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들을 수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각인되는 역사 일어나게 하고 이 말씀대로 행하는 저희들에게 도와주시고 작은 실천이 큰 역사 이루는 것을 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